오늘날 질병관리본부가 전하는 일상생활 속 개인방역 핵심 수칙 생활 속 거리두기를 400여 년 전부터 설파한 명의가 있다. 바로 한의학의 백과사전으로 불리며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큰 도움을 주고 있는 동의보감의 저자 구암 허준이다. 그를 기리는 공립박물관과 동의보감을 저술한 허가바위를 들르기 전에 인근의 허준 근린공원을 찾았다. 조선 중기 선조와 광해군의 어의로 이름을 떨친 허준은 30세 내의원에 들어가기 전부터 헐벗고 병든 백성들을 따뜻하게 치료하고 보살폈던 참사람이었다. 양천 허씨 시조인 공암 허선문이 태어났다는 전설이 깃든 허가바위로 가본다. 물이 뚝뚝 떨어지는 이 동굴에서 오늘날 국보 제319호로 대접받는 동의보감을 완성한 허준은 5년 후인 1615년 78세로 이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다. 그의 집념이 느껴지는 자연 동굴이다. 2005년 강서구 가양동에 들어선 허준박물관은 그의 생애와 동의보감에 관련된 내용이 충실히 갖추어져 있어 방문하는 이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다.
박물관 로비 천정의 원기둥 구조물을 보면 누구나 전통 한의원에 매달려져 있던 약봉지들을 연상하게 된다. 전시실 맨 처음에 만나는 내의원과 한의원실이다. 남산골 한옥마을과 개성의 한의원을 조합한 것으로 일반 백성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에 세웠다는 조선시대 한의원을 가늠하게 한다. 요즘 허준박물관은 나무, 건강을 담다 주제로 개관 16주년 기념 특별전을 열고 있다. 동의보감 목판과 국립수목원이 제공한 동의보감 속 152종 나무 사진을 볼 수 있어 유익하다. 식물약재와 동물약재 등을 둘러보다가 동의보감 속 유명한 탕제 코너에 눈길이 간다. 약재를 직접 만져보고 냄새도 맡아볼 수 있는 약재 체험용 약장도 한쪽 켠에서 손짓한다. 십전대보탕, 총명탕, 경옥고 등에 들어가는 인삼, 백복령, 숙지황, 백작약, 당귀, 천궁 등의 약재도 함께 전시돼 있어 흥미를 돋운다. 25권에 이르는 의서 동의보감은 동양의학의 정수로 한의학의 종주국인 중국과 일본에서도 높이 평가돼 7번이나 번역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의서로는 처음으로 2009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돼 우리 한의학의 위상을 높이는 큰 디딤돌이 되고 있다. 이 박물관을 들르는 사람들이 꼭 확인해 보는 것이 동의보감 초간본과 세계기록유산 등재 인증서이다.
새로운 의서 편찬에 대한 허준의 집념은 귀양 중에도 계속되어 집필에 들어간 지 15년 만인 1612년 드디어 25권의 동의보감을 완성하여 선조의 뒤를 이어 마음이 오른 광해군 이를 크게 기뻐하여 허준을 어의로.
용천부사를 지낸 허론의 서자로 태어난 허준은 어려서부터 총명하여 경학과 역사에 널리 밝았으나 특별히 의학에 정진하여 임금의 건강을 돌보는 어의까지 된 인물이다. 임진왜란 당시 선조의 의주 피난길 동행과 왕세자 광해군의 병까지 고친 공로로 정삼품 당상관에 이른 기록을 보면서 관람객들은 허준의 집념을 또 한 번 확인한다.
100여 종의 귀한 약재를 키우는 옥상 약초원이다. 현재 하늘 매발톱, 양귀비, 바람꽃 등 약재식물과 야각나무 등 귀한 약용나무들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 자연생태학습장 구실을 톡톡히 하고 있다.